반갑습니다. 저번 시간에는 그 타고난 요소, 타고나지 못한 것에 의해서 그 기운이 기울어졌을 때 그것을 어떻게 이해하느냐, 이런 이해하고 생활할 것이냐, 이 부분을 다뤄봤는데, 오늘은 그 전체적으로 이 사주팔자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이제 그 사람에게 영향을 줄 수 있느냐, 이런 걸 중심으로 팔자 전체와 인간 운명이라는 측면을 다뤄보는 그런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 운명이라는 것이 만약에 다 정해져 있다면 우리가 애써서 물으러 갈 필요도 없겠죠. 뭐 하려고 물으러 갑니까? 선생님도 필요 없죠. 뭐 다 정해져 있다 하면. 그 한마디로 뭐 인생을 우리가 잘 분석을 잘 하시는 분한테 간다고 했을 때, 그렇게 쪽집게처럼 이렇게 찍어주는 어떤 그런 거를 자꾸 원해요. 그런데 쪽집게처럼 찝어질 수 있을 만큼 인생이 다 정해져 있다면 이거는 인생이 아니라 짜고 치는 고스톱이라는 거예요. 그렇죠. 쌍피 먹어. 그 다음에 <laughs> 다음 편은 뭐니까 그냥 칠 먹어, 똥 먹어. 이게 다 정해진 거는 아니다는 거예요. 그 사람이 타고난 인자가 인자 속에서 활용될 수 있는 것, 활용될 수 없는 것을 어떻게 사용하느냐가 오히려 인생의 다른 결과를 만들어낸다는 거죠. 그러니까 똑같은 음식을 맛있게 만들려면 어떤 순서로 좋아야 되는지 아십니까? 음식 1번, 재료가 좋아야 돼요. 그렇죠? 맞습니까? 예. 2번, 정성이 들어가야 돼요. 예. 정성. 3번, 기술이 좋아야 되죠. 솜씨. 예, 솜씨. 많이 음식 많이 해보신 분들은 다 아시죠? 예. 예. 우리가 깍두기를 담아도 무가 맛있는 철이 있고 또 맛있는 무가 있고 맛없는 무가 있고 그렇죠. 예. 기본적으로 재료가 좀 좋아야 된다. 그 다음에 정성을 들여야 된다. 그 다음에 뭡니까? 솜씨가 좋으면 최고 맛있는 음식이 되는 거죠. 자, 예, 팔자라고 하는 건 뭐와 같으냐? 예, 기본적으로 그 사람 팔자의 재료와 같은 거예요. 재료. 재료와 같아서 좀 좋은 재료를 가지고 타고나는 사람이 있고, 조금 험한 재료를 가지고 타고난 사람이 있죠. 예, 그래도 그거를 갖다가 어떻게 요리하기 따라서 맛이 어떻습니까? 똑같습니까? 다릅니까? 예, 완전히 다르죠. 예, 이 소금 간을 본다 하죠. 간만 좀 잘못 봐도 음식 맛이 크게 차이 나죠. 예, 그런 것처럼 타고난 간지가 비슷하다 하더라도 실제 사는 거는 차이가 많더라는 거예요. 예. 그리고 비슷한 재료에서도 여러 가지 형태의 재료에서 형태의 음식이 나오죠. 예, 계란 가지고 계란을 하나 봅시다. 자, 계란을 가지고 살거라. 운명에는 그렇게 써놨다 이거죠. 그럼 계란 갖고 뭘 뭘 할 수 있습니까? 예, 후라이도 있고, 예, 찜도 있고, 또 예, 삶은 계란도 있죠. 예, 삶은 계란도 있고, 막 가지가지 음식이 나오죠. 예, 그런 것처럼 예, 재료는 같다 하더라도 인생살이는 가지가지로 나온다는 거예요. 가지가지로. 그래서 가지가지로 나오는데 요 재료는 뭘 만들면 최고 맛있다가 있죠. 예. 아구는 예, 구이가 맛있습니까? 회가 맛있습니까? 찜이 맛있습니까? 예, 찜이 맛있죠. 그죠? 예, 그래서 아구찜. 예. 그 다음에 탕이 맛있는 건 탕을 하는 게 좋겠고요. 탕도 할 수 있고 구이도 할 수 있는 것도 있죠. 예. 그렇게 그 재료에서 제일 괜찮은 음식을 빼는 과정까지가 그게 뭐냐면 운전할 운, 운명할 때입니다. 운명할 때 이 운. 그 다음 명은 뭐냐면 말 그대로 그 명령이에요. 천명. 하늘이 내린 명령을 또는 하늘이 준 재료를 어떻게 한다고 해요? 요리를 한다, 운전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운전을 한다는 측면에서 이게 운명이라는 거죠. 여기 좀 대별되는 말이 숙명이란 말이 있죠. 예, 숙명. 숙명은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설명드린다면 크게 바꿀 수 없는 큰 틀과 형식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숙명이라는 것은 뒤에서 날라오는 돌과 같은 거죠. 보입니까? 안 보입니까? 안 보이죠. 예. 운명은 예, 앞에서 날라오는 돌이다 이거죠. 그걸 어떻게 예, 쳐서 깰 수도 있고 비킬 수도 있고 예, 멍하니 있다 맞을 수도 있다는 거죠. <laughs> 그렇게 가변적 요소가 얼마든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가변적 요소를 어떻게 잘 우리가 활용할 것이냐. 자, 계란을 가지고 어떻게 잘 만들 것이냐. 요리를. 정성, 기술, 이런 측면에서 얼마든지 다른 요소가 나타난다 했죠. 그럼 팔자를 타고나면 어떤 쪽으로든 목이 강하게 타고난 사람이 있고 금이 강하게 타고난 사람이 있다 했죠. 그럼 이 목 가지고 맛있는 요리를 잘 만들어 보자는 거죠. <clears throat> 거기에서 제일 첫 번째 그 정성이라는 건 뭐냐면, 지난 시간에 그 말씀드렸다시피 지난 시간에 내 운명을 누가 챙겨야 된다고요? 내 팔자는 내가 챙겨야 돼. 내 팔자는. 내 팔자 내가 챙긴다는 말 이게 뭐냐면 정성스러운 마음이에요. 예. 아무도 나를 챙겨주는 존재는 없어요. 사실은 이 우주에 내를 정말로 도울 수 있는 존재는 누구냐? 자기 자신이라는 거예요. 자기 자신. 내 편은 내뿐이다. 예. 하늘은 스스로 돕는, 그 다음 뭡니까? 그걸 돕는 사람을 돕는다 이거죠. 근데 그게 조금 더 표현을 심하게 하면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만 돕는다는 거예요. 돕는 자만. 그게 뭐냐면 자기 운명이나 자기 삶에 대하여 얼마나 정성스러운 자세를 가지느냐는 거예요. 자기 삶에 대해서. 그 정성스러운 삶에 대한 자세를 가질 때 자기 바라는 뭐가 이루어진다고 해요? 꿈이 이루어진다. 지성이면 그렇게 됩니다. 예. 그게 운명의 법칙이에요. 이게 운명의 법칙. 숙명을 이야기하는 거 아닙니다. 숙명이 아니라 운명의 법칙은 뭐냐? 지성이면 감청이다. 지성이면 감청이다. 예. 예. 그럼 계란 가지고 불고기가 되고 싶다. <laughs> 예. 예. 불고기가 되고 싶다. 이건 좀 힘이 들긴 하겠지만 계란 가지고도 뭡니까? 장을 잘 쓰고, 예. 안 그러면 계란을 어떻게 한다고 해? 품어가지고 그냥 병아리를 만들고 또 닭을 만들어 갖고, 예, 닭고기로 불고기를 만들면 되겠죠. 예, 그런 식으로 정성과 노력이 더 가해졌을 때, 예, 타고난 어떤 큰 틀의 어떤 한계는 있다 하더라도, 재료의 한계죠. 예, 있다 하더라도 불고기에 가까운 맛을 낼 수 있다는 거예요. 닭으로 만들어서 좀 아쉽긴 하지만, 예. 예, 그런 식으로 이 정성적인 요소, 자기 삶에 대해서는 어떤 그 긍정 요소. 그래, 이건 내 팔자야. 예, 차 뒤에 보면 이렇게 한번 써놨죠, 보면. 예, 차 뒤에 보면 뭐라 써놨으면 내 팔자란 말을 안 쓰고, 내 탓, 내 탓이다, 이거예요, 내 탓.
왜 남의 탓이네? 왜 나는 부모 탓이고 내가 못 사는 건 부모 탓이다. 부모가 가난했으니까. 근데 그것도 알고 보면은 다 내가 큰 운명적 요소와 인자 속에 결국은 내한테도 책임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걸 어떻게 긍정을 해야 정성이 들어가고, 이 정성이 이제 들어가 있는 마음가짐에서 뭐까지, 재주까지 좋다면 어떻게, 자기가 타고난 그릇을 최고로 때깔나는 그릇으로 바꾸어 쓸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여기에서 재료는 같다 하더라도 여기에서 뭐 탓을 하며 사는 사람. 그 옛날에 좀 광고에서 했습니다. 너 때문이다 이거죠. 너 때문이다. 그건 남 탓이다. 또는 잘 되면 누구 탓이? 자기 탓. <clears throat> 안 되면 <laughs> 이렇게 남이나 밖을 탓하는 것이 결국 자기 인생에 대하여 정성이 없는 거예요. 예. 정성 없는 사람하고 <laughs> 가까이 지내면 정성이 있는 사람도 정성이 점점 점점 없어진다니까요. 그래서 정성스러운 마음, 자기 운명적 요소를 자기가 챙기려는 주인된 입장을 가지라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요 두 가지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사실은 인생을 잘 살려면 어떻게 되느냐, 여기에 도움을 주는 것이 사실은 이제 역학적으로 선생님은 이런 재료를 가지고 왔고 이러한 자세를 가지고 있으니 어떻게 해보면은 결과가 좋을 것입니다 라고 방향성을 제시해주는 그것이 바로 이 역학적인 <clears throat> 도움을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clears throat> 안 보고도 잘 사는 사람 많죠? 예. 안 보고 잘 사는 사람 많아요. 그런 게 있는 거예요. 물론 기본적으로 재료가 좋고 애를 쓰면 산다는 것은 가벼운 저항이나 고통은 원래 살다 보면 막 그런 거 아이가. 긍정해버린다는 거죠. 이런 자세를 가지고 있으면. 그런데 <clears throat> 여기에서 잘못되어 있는 경우에는 그것을 자꾸 부정적인 방향으로 자꾸 끌고 나가는 것이고, 내 잘못이 아니고 시어머니 때문이다 이거죠. 아이고 시어머니 <laughs> 입에 붙어있네. 몸서리 친다. 몸서리라고 하십니까? 몸서리.
몸서리 친다는 게 어디서 나오냐면 탓에서 나와요, 탓. 예. 이 탓을 하니까 딱 나쁜 사람, 미운 사람을 딱 정해놓고 사는 거죠. 근데 그게 결국 인생을 살아보면 누구 얼굴에 침 뱉느냐? 자기 얼굴에 침 뱉는 거예요. 절대 자기 얼굴에 침 뱉는 그런 일을 하지 말라는 거죠. 예. 그래서 이 똑같은 생애놀이시를 가지고 있어도 태어난 날은 같아도 죽는 날은 다 다릅니다. 다 달라요. 예. 그래서 이 쪽집게 해서 요새 뭐 06, 09 나오는데 그런 데서 <clears throat> 그거를 맞춰 보이소 이래 묻는 거는 참 의미가 없는 질문이라는 거죠. 이 간지라고 하는 것은 하늘과 땅의 기운이라 했죠. 하늘과 땅의 기운. 하늘 날씨가 건조하더라. 또 여름처럼 습도가 높더라. 그래서 비가 자주 오더라. 하늘과 땅의 기운이 어떻게 그 사람에게 끊임없이 영향을 주는 어떤 진동수와 같은 것입니다. 진동수. 이 진동수가 계속하니까 이 진동수가 무엇을 주느냐면 호흡을 조절해요. 호흡. 호흡. 이 호흡이라는 것이 마음이 드러나는 첫 번째 <clears throat> 기운하고 같다 이래 보시면 됩니다. 이 진동수는 뭐냐면 여러분 그 휴대폰 쓰시죠? 예, 휴대폰 삐리릭 전화를 걸면은 자기 것만 터집니까? 남의 거 같이 터집니까? 자기 것만 터지죠. 자기 고유의 어떤 진동수다. 이래 보시면 돼요. 이 진동수는 어디에 영향을 주느냐면 호흡에 영향을 줘요. 이 호흡이 결국은 뼈와 살을 이루는 과정에서 지속적으로 그 사람의 신체적인 성장, 행동적인 성향. 불기운이 많은 사람이 급해지는 이유는 불기운이 자꾸 자기한테 진동수로 작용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아이고만 나는 못 있겠다 하고 막 푸득푸득 움직여야 되고. 이게 진동수, 그 다음에 호흡으로 그 사람이 영향을 주니까 그런 거죠. 이 호흡이라는 것은 뭐냐면 마음이 진동을 그대로 드러내주는 거거든요. 마음의 진동. 마음의 진동이 뭐냐? 내가 저 물건을 갖고 싶다. 어떻습니까? 마음의 숨이 그냥 보통 숨을 쉬집니까? 아이고. 숨이 달라지죠? 예, 뭔가 욕심을 낸다. 일을 하려고 힘을 팍 쓰려고 하면 어떻습니까? 숨을 마십니까? <clears throat> 뱉습니까?
침을 깍 들이마셔가지고 팍 하죠. 예, 그 이유는 뭡니까? 예, 순간적으로 힘을 많이 쓰기 위해서 마음을 그렇게 <clears throat> 먹으니까 호흡이 저절로 숨을 팍 삼게 되죠. 예. 물론 뭐 폐의 열을 높여서 이렇게 이제 순간적으로 많은 힘 쓰기 위해서 하는 과정이 있지만, 그렇게 이 진동수는 뭘 바꾼다고 해요? 호흡을 바꾸고 그 호흡이 쌓이고 쌓여서 쌓이고 쌓여서 뭐가 된다고 해요? 예, 습관과 행위가 되는 것이다. 이렇게 되는 것이다. 그 습관과 행위가 쌓여서 뭐가 되느냐? 운명이 되는 거다는 거죠. 운명이 된다. 그래서 하루를 바꾸려면 어떻게 하면 돼요? 숨을 고르게 쉬어야 돼요. 숨을 고르게 쉴 수 있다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예, 마음을 건강하게 한다는 거죠. 마음을 건강하게. 마음을 건강하게 수시로 추스리면 호흡이 건강해지고, 호흡이 건강하면 저절로 습관과 행위와 운명이 다 좋아진다는 거죠. 근데 미운 사람이 있으면 어떻게 돼요? 숨이 턱턱 막힌다. 쳐다보기만 해도 막 숨이 조마조마하죠. 간이 조마조마, 숨이 조마조마. 웃자고 그래요. 웃자고. 지나고 나면 어떻게 해요? 지나고 나면 보기 싫은 사람이 왔다. 지나갔다. 휴, 그죠. 숨을 제대로 못 쉰 거예요. 이 숨을 못 쉰다는 것이 결국은 뭐냐? 똑같은 팔자와 운명을 타고나더라도 자기가 마음을 어떻게 먹고 살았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습관, 행위, 운명을 크게 바꾸는 것이다, 이 말이죠. 크게 바꾸는 것이다. 그럼 이 중에서 제일 큰 마음 먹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clears throat> 제일 큰 마음 뭐냐? 어떻게 하면 호흡을 잘 할 수 있겠습니까? 호흡 잘하는 거. 산소를 뭐 이렇게 많이 이렇게 해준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예. 마스크 이렇게 꼽아갖고 이 병원 가면은, 예, 우리 환자에 누우면 그거 해주는데, 그게 이제 생명이 문제가 되니까 산소 공급을 해주는, 이 큰 마음이 뭐냐? 바라는 게 없는 마음이, 바라는 게 없는 마음. 예, 바라는 게 없는 마음. 예. 크게 내가, 크게 뭘 이렇게 안 바라는 마음이 편안하다는 거예요. 예. 근데 그걸 억지로 내가 마음을 비워야지 하고 비우죠. 그럼 눈알이 풀려요.
<laughs> 약간 약 먹은 병아리처럼, 약 먹은 이게 억지로 내가 마음을 피해야지가 아니고 크게 바라지 않는 마음을 가지면 저절로 호흡은 좋아지고 운명은 자기 편이 되죠. 왜냐하면 바라는 게 없는데 나는 내 몸을 받았고, 바라는 게 없는데 내 가족을 얻었고, 바라는 게 없는데 돈도 있더라 이거죠. 거의 없는 거 없이 다 갖춘 사람들 중에 꼭 한 개 빠지는 사람들이 애타게 와 나는 이게 없습니까? 이라거든요. 아예 없는 사람은 그런 게 없다니까요. 아예. 그러니까 900원 모은 사람이 900원 모은 사람이 100원 더 채우려고 해요. 100원 모은 사람이 100원 더 벌려고 해요. 그 900원 모은 사람이 막 갖고 있는데 비는 게 요거 100원만 딱 더 채우면 1000원이다 이거라요. 악착같이 더 채워갑니다. 악착같이. 돈 없다 이거라요. 언니 떡도 싸야 사물까 아이가 하면서 막 자기 지갑 빼는 안 한다 이거라요. 그러니까 이게 뭐예요? 이래 살면 100원을 채우긴 채우겠죠. 채우긴 채우는데 뭐가 오더라? 몸이 아프더라 이거죠. 몸이 상하니 재물을 큰 욕심을 내어서 자꾸 이루고 난 뒤에 결국은 몸이 망가져가 자기 쓰지도 못하고 그만 누워가지고 세월을 그냥 약값으로 다 내보내더라 이거죠. 그래 살 필요가 없다는 거죠. 밥 먹고 살고 건강하게 살고 가족이 건강한 정도로도 사실은 많은 걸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이 많은 걸 가지고 있으면서 어떻다고요? 인상은 더 찌푸리가 사는 거예요. 이 빠진 100원 때문에. 빠진 100원. 이 사람이 100원이 나가죠. 900원 있는 사람이 100원이 나가면 뭐 땅을 칩니다. 땅을 쳐요. 내가 저 돈을 어떻게 모았는데. 힘들게 모았으니까 그런 거죠. 100원 있는 사람은요, 아이고, 막 50원 주더라. 그럼 또 채워져가 있고, 또 주더라. 그렇게 안 바라면은 항상 뭐예요? 채워지고 얻어지는 삶이 되는 것이고, 똑같은 돈이 들어오고 나가는데, 이 사람은 뭐예요? 항상 압력에 시달리는 거예요. 네, 그런 분이 이제 우리, 예, 제가 이제 이렇게 저 집에 오시는 분 중에도 그런 분이 계셔서, 제발 그런 마음을 갖지 않고 그냥 열심히 일을 해보라. 근데도 그런 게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 고깃집에 가가지고 고기 남은 것도 들고 와야 마음이 놓이는 거죠. 그럼 이거 채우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그럼 결국 병원 가서 진단받아보는 것도 돈이 아까워서 잘 안 가는 분이래요. 그렇게 하다가 어느 날 병원에 가서 보니까 이게 고칠 수 없는 병이 오더라는 거죠.
왜 그런 고칠 수 없는 병이 왔느냐? 숨을 졸이고 살았잖아요. 숨을 졸이고. 되고 싶어서, 하고 싶어서, 갖고 싶어서. 너무 이렇게 숨을 졸이니까 하나는 채우되 하나는 또 더 큰 걸 잃어버리더라고요. 그래서 똑같은 팔자를 가지고도 마음을 내가 얼마나 건강하게 먹느냐에 따라서 수명적인 요소도 얼마든지 원만하고 금전적으로 크게 이루지 않더라도 작은 이룸으로도 원만하게 잘 살아갈 수 있다는 거죠. 그 목표가 없으란 말은 아니고 오는 거를 감사하게 생각하라는 거죠. 예. 운명이 이 우주가 기뻐하는 소리 중에 하나가, 이 우주가 제일 듣고 싶어하는 소리가 뭔지 압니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그런 마음을 가진 사람에게 복은 자꾸 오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팔자하고 실제 우리 인생 사례하고 제가 운명과의 관계를 총체적으로 해드렸는데, 이해와 도움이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